따다다다다 아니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다다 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니지. 다다다다다다 7 그리고 56 여기 그냥 다 그리고 살짝 여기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 잘 되길 바랄 뿐. 작긴 작다. 제가 이런 걸 좋아해요.
아, 그래요?
<laughs> 좋아하는
예. 이게 그 추세잖아요. 예.
아, 이런 거.
저도 그런 카메라 두세 번 샀다가 적응이 안 됐더라고요. 이거 하나만?
예, 왜냐면 그것보다 조금 더 이것보다 조금 더 굵을 거거든요, 그게.
예. 할까요, 그러면 동그랗게?
호주 있을 때 김밥이 제일 먹고 싶었거든요. 호주 있을 때?
아, 호주 있을 때.
근데 뭐 하나에 13달러였으니까 13,000원 이러니까 <laughs> 사기가 싫더라고요.
호갱당하는 것 같잖아요. 아, 그렇게는 못 사겠더라고요. 네. 일반 마트보다 편의점이 비싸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돈이 없을 때 편의점 가는 것이 겁났다고. 기왕이면 마트로 가고.
아, 그죠.
그죠? 예.
가족이랑 같이 살 때는 몰랐는데 떨어져서 하니까 돈 하나하나가 아깝더라고요.
음, 음. 그쵸. 그걸 이제 가져가고 살 때는 누군가는 하고 있었지. 엄마가 하고 있었죠.
<laughs> 저는 몰랐던 거죠.
예. 네. 내가 편하면 그 허드렛 일을 누군가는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집 달라는 고생인 거죠. 저도 이제 가난하게 살았는데, 근데 이제 돈이 구한 것을 못 느꼈어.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제 돈 꾸러 다니는 허드렛 일을 하고 있었지. 그냥 커서 이제 알게 되는 거잖아.
음.
음. 잘려온 것이 신의 한 수였네요. 예, 공간도 없었는데 여기서 어떻게 잘라.
예.
여기 또 샌딩 하시면 되고, 예, 저는 또 이거 땀 이거 샌딩 하시고.
네.
한 시간 이제.
이걸 타고 들어오면 이렇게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아, 괜찮은데? 완전 좁아가지고 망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아요. 괜찮은데? <laughs> 아, 지금 8시부터 시작해서 7시까지. 아, 그래도 좋은 목수님 만나가지고 진짜 싸게 했어요. 다른 데 견적 냈을 때 700만 원 달라 했는데 6배 절약 똑같은데. 야, 이래서 발품 팔아야 되나 봅니다. 아, 좋다. 입니다. 편의점 도시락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밥부터 먹고 오늘 끝내봅시다. 잠깐만. 근데 제 모습이 지금 초라하다 해서, 제 상황이 초라하다 해서 초라하게 먹고 싶진 않거든요. 품격 있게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아 진짜. 이제 페인트. 근데 제 인생에서 페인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걱정입니다. 뭔 소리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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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씨, 어떡하지? 이 벽에 페인트가 붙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안 들어가. 아니, 안 들어가. 아, 씨. 아니, 이게 효과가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이거 왔는데 이거 어떻게 따요? 따개가 있어야 되나? 아, 생각보다 색이 너무 진한데요? 그리고 왜 이렇게 젤리 같지? 페인트 같지가 않고. 아, 바르기가 좀 무서운데? 망칠까봐? 물을 좀 섞어.
Not bad, not bad. 응? 아, 진짜 사람 쓰고 싶다. 언제 다 하냐 이거. 아니야, 할 수 있어. 깜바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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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바테. 아, 진짜 간발의 나이야 그래. 아, 지금 한 6시간 했거든요? 색이 좀 나왔죠? 아, 진짜.
그지 됐다. 재밌네. 아니. 어, not bad야. 진짜 not bad. 싫을까? Not bad. 아, 죽을 것 같아. 지금 한 6시간 정도 연속으로 했는데 뭐가 나를 이렇게 움직이게 했는지 그 원동력을 생각해보면 꿈이 있어서. 끝나면 바로 여기서 내려와서 1, 2, 3 올리고 나가기.
이렇게 했는데 지금 뭐가 시선이 감이 없으니까 위에서 봐야 돼. 어차피 이 왼손은 이미 어느 정도 있단 말이야. 그 메모리가 알아서 어차피 안 세. 위에서 보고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위에서 보고 어딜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그렇지.
두 잔. Flat white 두 잔, or 캡 두 잔. 그래서 라떼 두 잔에 쓸 일이 많아요. 손님 두 분이 왔을 때 라떼 두 개 full cream으로 먹는 경우가 꽤나 있으니까.
I work at a barista in New Zealand for the <laughs> past year. I have over 2 years of experience. I usually handle 3 to 4 kilos a day on my own. I can also take orders, do customer service, and help with sandwich prep and other tasks as well. 이거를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외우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은 바리스타쿠 <laughs> 네, 수업을 보고 계십니다. 언젠가 유튜브에 올라가겠죠? 그러길 바랍니다. 쌤 한마디 해주세요. 컷.
And also <laughs>
<laughs>
피코로 주세요. 오, even piccolo でも you can make a latte artよ.
はい。
はい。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なんか coffee taste가 strong で this is my type.
ああ、milk not too much だからここもいいや。
うん、I like it. うん。うん。
うん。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Try.
이렇게 잡고
스프레이 먼저 하셔야죠. 스프레이. 생수를 맞고.
스프레이, 맞고 뜨거우니까 이 정도.
오케이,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빼야 돼요. 이 정도. 그리고
많이 생각하지 말고 들어가세요, 그냥. Jesus. 어, good. 어, sounds good, 예?
음. 사람들
받고
음.
이렇게 받고 뺐고 돌리고 넣고 빼오고 swirling 한번 하고.
그렇죠. 그렇죠. 아니, takeaway니까 대충 나가죠.
네,
아니, 아니, <laughs> 왜? 해도 돼, 해도 돼.
할게요.
오케이.
오.
오!
오. <laughs> 와씨.
오.
뜨거?
아, 안 뜨거. <laughs> 안 뜨거. 뜨겁진 않아요. 그래도 끝까지 부어요.
오케이.
안 혼나니까. 끝까지.
오. 와.
오케이.
귀엽다.
귀여워요?
네, <laughs>
全然かわいい. 꿀 全然かわいい.
ありがとう. Thank you. You. 라떼.
어때?
라떼? 오케이.
컵을 이렇게 잡고
Try. 스프레이 먼저 하셔야죠. 스프레이. 생수를 맞고.
스프레이, 아하. 맞고 뜨거우니까 이 정도?
오케이, 맞아요.
그리고
오케이.
조금 빼야 돼요. 이 정도? 그리고
많이 생각하지 말고 들어가세요 그냥. Jesus. 어, good. 어, sounds good. 예.
사운드.
받고
음.
이렇게 받고 뺐고 돌리고 넣고 빼오고 swirling 한번 하고.
그렇죠. 음. 그렇죠. 아니, takeaway니까 대충 나가죠.
네,
아니, 아니, <laughs> 왜? 해도 돼, 해도 돼.
할게요.
오케이.
오.
오!
오. <laughs> 와씨.
오.
뜨거?
아, 안 뜨거. <laughs> 안 뜨거. 뜨겁진 않아요. 그래도 끝까지 부어요.
오케이.
안 혼나니까. 끝까지.
오. 와.
오케이.
귀엽다.
귀여워요?
네, <laughs>
全然かわいい. 꿀 全然かわいい.
ありがとう. Thank you.